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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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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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포 게임! 퍼피, 강아지, 플레이타임, 강아지가 즐기는 시간이에요. 어야, 정말 재밌겠다. <laughs> 어, 공장에, 어, 공장에 무슨 일이 생겼나 보다. 음. Poppy Playtime, 봐봐, 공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내가 여기 왔을 이유가 없겠죠? 음, 그렇겠지? 음, 그래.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Poppy Playtime의 견학원 잉붕이라고 합니다. 뭐, 저기 누구, 누가 계신데, 자, 잠깐 이거 파밍 좀 할게요. 잠깐 이거 못 참지. 어, 갖다 칠 수 있네? 이 카운터에 아무도 안 계시는데요? 뭐지? 뭐지? 컴퓨터가 마우스를 먹었어. 오야. 이를 눌러서 open the door를 할 수가 있다. 하, 다행이야. 어. 어, 기차 소리였어? 강아지 소리인 줄 알았네. 어, 이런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강아지가 있을 경우에는 보통 야생, 야생화된 들개들이, 어, 이게 왜 이게 약간 피가 묻어있는 것 같냐. 음, 정말, 정말 기분이 좋은 곳에 견학을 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 여기서 뭘 할 수 있죠? 음, 그냥 소리 따라 온 건데, 어, 그냥 낚시였나봐. 돌아갈게요. 어, 여기 사람 없네. 어. 아, 뭐 없죠. 어? 뭐야 이거? 암호야? 아, 암호구나. 어. 아, 진짜 한 칸을 못 만들어서 박스를 못 만드네. 야, 앞에 누구 계세요? 창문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안 계셔, 아무도. 이 암호를 찾아야 되는데 암호가 어디서 찾냐. 색깔, 색깔, 플레이타임의 색깔. 아, 알았다. 아, 알았다. 나 느낌 왔다. 제가 이, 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뭐, 뭐, 뭐 하는 건데, 이거. 어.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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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이. 아, 이거 웬만한 유튜버들은 몰랐겠지만, 이건 딱 봐도 그거다. 어, 이거 왼쪽으로 되어 있죠? 순서가 이쪽부터라는 거예요. 보세요. 앞에 초록색, 그리고 핑크, 노란색, 빨간색이죠? 초핑 노빨, 초핑 노빨이다. 이거 아무나 저거. 초핑 노빨. 저게 그냥 돌아다닐 이유가 없거든. 초핑 노빨이다. 초, 핑, 노빨.
<laughs> 아! Genius man. Fuck yeah. Fuck yeah. 뭐냐 이거? 이거 뭐 이상한 게 들어있는데? 음, 의자 못 왔나? 어씨. Teabagging 되나 이거? Teabagging 된다. Teabagging 씨. <laughs> 어? 테이프. 그렇지. 아, 색깔이 맞는 테이프를 붙여야 돼. 오케이. 플레이타임. 어, 플레이타임이 이 회사죠? 음. 그래픽. 사람이 들어가서, 아! 그거네. 어. 그 뭐지? 살짝, 그, 뭐, 뭐, 뭐냐, 그, 블리츠 크랭크네. <laughs> 사람 목도 뗄 수 있어! <laughs> 어, 어, 사람 목도 뗄 수 있는 기계다. 입체 기동도 가능하다. 플레이 thank you. 아, 빨리 주세요, 빨리. 이 장난감 회사에서 이런 게 있어도 되나? 음, 뭐 산업 채용도 아니야, 이거? 플레이타임 감사합니다. 음. 문, 문 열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이거? 아, 열렸다. 아, 이거를 교육을 안전 과정을 이수했기 때문에 내가 어, 이것을 어, 힌득할 수 있었다. 어씨, 공. 가마가마나 비스토르! <laughs> 뭐야, 오른손은 없는데요? 왼손밖에 없는데요? 쭈악, 쭈악. 어디까지 갈까, 이거? 헉, 개멀리 가는데? 자, 그럼 이제 저기 철장, 아, 아, 알았다. 아, 지니어스 맨. <laughs> 음, 아, 두렵지 않아요. 이게 뭐지? 뭐야, 이게 hug 안아줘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나, 나 오른쪽으로 빠, 빠, 빠져볼까? 아, 뭐야, 깜짝이야. 아! 아니, 왜, 뭐, 아니, 왜 문에 대고 그래? 아, <laughs> 왜 문에 대고 그래? 아, 어, 얘도 손 들고 있어. 여기 애랑 하이파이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이파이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여기서 빨간색, 오른쪽 그, 오른쪽 그 머시기를 찾아야 되나봐. 어. 엉망티. 어, 엉덩이 만졌는데 괜찮아. 어, 괜찮아 해. 아, 얘 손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돌아보는 거 아니겠지, 막. 요, 일단 여기부터 가라는 것 같은데? 어, 이거 한번 가보고. 잠겼어. 아, 개 무섭네, 진짜. 어!
문이 안 열려. 이게 뭐 위에 달랑달랑 거리는데? 어? 열쇠? 하, 열쇠. 이 열쇠를 어디다 쓰지? 아, 이거 내가 쳐다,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 어, 아? 열렸다, 열렸다. 쳐다보지 마라. 눈에, 눈에 직원 꽂아놔야겠다. 어, 괜찮아. 어, 저, 저 눈 안 움직이는 오브젝트, 안 움직이는 오브젝트야. 어, 무해해. 어, 무해해. 응. 아니, 뭐 장난감 회사를 뭐 이따구로 만들어놨냐? 이, 아니야, 나, 아니, 무섭지 않아요. 무섭지 않기 때문에. 응. 이 공포게임 원투, 원투데이도 아니고, 어, 슈퍼 유튜버로서, 인본교류 수장으로서, 이거 뭐야? 에이, 어, 아니지? 어. 아, 여기? 헉, 문도 닫네? 좀 살살 여세요. 아, <laughs> 살살 여세요, 지. 어. 어, 여기다가 뭐 꽂으면 된다, 야. 어. 어, 이건가? 어, 뭐 뒤져 있는데? 이건가? 아닌데? 이거 뭐 꽂으래잖아. 어, 미친, 아, 내 손! <laughs> 내 손! 야, 어, 나 충전되고 있어. 뭐야? 이거 뽑으면 돼? 우와. 충전이 되는데? 아, 여기다가 설마 꽂는 거야? 어. 씨, 안 가져. 아, 여기 꽂나봐. 저기, 저긴가봐. 아, 잠깐만. 이거 풀어, 풀어와봐. <laughs> 풀어봐. 빛이 나고, 여기로 딱 붙이면? 뭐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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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문 열어도 되는 거죠? 어, 잠깐만. 왜, 왜 전기가, 어, 뭐야. 아, 저거 뭐 깜짝 놀랐지는 않았는데, 어. 빨리 말아 했다. 오, 잠깐만, 야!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얘 어디 갔지? 나갈, 나갈 곳은 없었는데? 이거, 이 꼼짝없이 갇혔다. Make a friend. Make a friend. 친구들을 만들어 보아요. 이상한 소리 들린다.
아, 아, 뭐 쓸데없이 복도를 이렇게 길게 만들어. 나 여기로 갈래. 아, 진짜, 안, 아, 막혀있네. 아, flashlight를 주시던가요? 너무 어둡잖아요. 아! 이야, 이야. 놀란 척 해봤어? <laughs> 어, 놀란 척 해봤어요? 음, 여러분들요, 놀랐죠? 어, 그렇게 수도, 수도가 터졌을 뿐이에요. 예, 뒤에 뭐 오는 거 아니죠? 음, 아니네요. 음, 아이씨. 아니네. 어, 문 열면 무슨 일 일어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야. 아, 왜 이렇게 다 삭았어? 다 녹슬었나봐, 이게. 어, 뭐야, 임마. 모가지도 없는 게 이것이. 어? 얘 모가지가 이거 모가지인가? 뭐 초반이어서 게임 공부. 아, 이거 노란색 테이프 얻는 거다. 어, 테이프 얻어가지고 저기다 꽂아야 된다. 어, 그럴 때까지는 어쨌든 유령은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거든요. 아, 퍼킹 퍼즐이다. 아, 이런 젠장. 어, 뭐지? 뭐 먹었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나 여기 뭐 꽂았어. 나 내려가도 되는 거야? 내려가면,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오메 씨. 어, 하나 발견. 오케이. 깜짝이야, 씨. 어, 이거 뭐, 그냥, 무서운 분위기에 그냥 퍼즐 게임이네요. 음. 그래요. 음, 여러분들이, 어, 그, 내가 너무 잘하면 재미없을까봐, 어. 이씨, 뭔 소리야, 이거. 여긴가? 뭔가 잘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오, 오! 아씨, 안 되나? 아! 음, 뭐, 다 숨겨져 있었네? 아, 다 숨겨져 있었어? 아? 아까 박스 올라갈 때 보였다고? 노란색 말고 초록색 말하는 거야? 어디, 어디? 아! 못 본 척 했어요. 음, 이거 아, 이런 데 올려놓냐? 아, 음. <laughs> 입체 기동이 가능한다는 점? 음, 그 정도? 뭐야.
뭐야, 뭐야. 아씨, 너무 시끄러워요. 아, 저게 내 오른쪽 팔이다. 내 팔 찾았다, 야. 백신 맞아서 시뻘개진 거 봐. 샹크스, 어서와. 이거 먹으러 와야 되나봐. 내 한쪽 팔 찾았다. 어. 와! 뚜압, 뚜압. 어, 양쪽 손 찾았죠? 어, 김치. 야, 이거 좀 짧다? 겁나 짧은데? 아, 빨강이는 좀 짧다. 어. 그렇지. 가는 거야? 나 여기 가, 가도 돼? 여기 막 토이스토리에서 보면 이런 거 여기서 절삭지 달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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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가지고 막 애들 분쇄시키던데 그 분쇄기 아니냐고 여기. 어. 아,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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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러지죠? 어, 안 무서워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떨어지세요. 어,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죠? 어, 떨어지세요. 와르르. 아이고, 귀 터지겠다, 야. 어. 아, 됐죠? 응. 됐죠? 응. 왜, 뭔데 렉 걸려요, 여기. 뭐가 많나봐. 뭐 많으신가 봐. 렉, 난 렉이 더 무서워. 컴퓨터를 바꿔야 된다는 사실에. 뭐야, 이거. Make a friend 천구백육십. 이거 에스씨피 그거 아니냐? 에스씨피 이거 뭐 넣으면 뭐 이상한 거 나오는 거잖아. 그거 need power. 너 파워야? 어, 야, 귀신 언제 나와? 일 번 전력. 아, 오케이. 이것도 전력 찾는 거야? 어, 쉽네. 어, 이거를 옆으로 끌어와. 그렇지. 고무, 고무. 예, 고무, 고무. 전력을 한번 묶고 마지막으로 어디 가야 돼? 마지막이 어디야? 아, 여기야? 아, 여기야. 어. 여기면, 어, 이거를 그러면, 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I, I know, I know, I know. 예, 됐다. 어, 여기서 한번 꼬고, 두 번 꼬고, 살려주세요. <laughs> 나 목, 목 매달렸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나 죽으시잖아요. 씨. 어, 어, 목매. <laughs> 어, 셀. 어, <laughs> 죽을 뻔했다. 어, 선이 목에 안 걸려서 다행이야. 어, 뒤질 뻔했다. 이거를 지나가는 척 하면서, 그래서 한 번에 꼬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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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왼손. 그렇지, 와. 그, 입체기동으로 갈라 했는데, 어.
소리에 주의해주세요. 소리를 조절을 해주시 개 시끄럽네. 응. 뭐지? 내 끼다. 어, 내가 만든 장난감. 나 장난감 만들었어. 뭐지? 내가 장난감을 만들었는데 이 장난감으로 뭐라는 걸까? 아, 알겠다. 여기다 넣는 거다. 아, 나 너무 똑똑해. 아, 개 똑똑해, 진짜. 이거 뭐야? 여기 눌러 가는 건가? 여기 안 열려. 나중에 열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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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셨네. 아, 드디어. 아이고, 언제 나오시나? 궁금. 직원? 아, 저기로 들어가, 저기로. 아, 아, 저기 들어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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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아이고, 이제 나오셨네. 아, 언제 나오시나 궁금했어. <laughs> 음, 그래. 음, 별거, 별거 없네. 이거 못 들어오잖아. 뭐, 커가지고. 음, 뭐, 제가 움직일 거라는 건 다 예상은 했어요. 아, 제발 아니라고 해주세요. 에이, 에이. 저 먼저 앞에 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해. 이 앞에, 이 앞에 가면 있는 것 같아. 저 작은 애 있는데? 저 앞은 죽음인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 어, 어디야, 어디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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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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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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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원래 스토리상 죽어야 돼요. 어, 스토리상 죽어야 돼. 봐봐, 이거 죽는 거죠? 어, 어. <laughs> 어, 죽어야 되네. 어. 아, 살아야 되네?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문을 열었었지. 아하하하하. 아이, 못 들어오죠? 어, 늦죠? 어, 못 들어오죠? 아무것도 못 들어오죠? 문 닫아버리고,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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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여기, 여기 앞에 한 마리 나오는데, 이거 앞에, 앞에 나온단 말? 어, 직원들 한번 날려주시고요. 어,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저, 저 녀석보다 빨리 가야 돼. 어, 어, 빨리, 빨리. 어, 내 뒤에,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는 것 같아. 느, 느낌이 와. 안 돼. 여기 못 올라가. 아! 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 아, 아, 나 떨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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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뒤 붙어, 뒤, 어디 와? 미끄럼틀! 아! 미끄럼틀! 어, 미끄럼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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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왼쪽, 어, 앞으로. 어, 뒤, 뒤, 뒤. 어, 어, 어. 뒤, 아, 혹시 하이파이브 하실래요? 아니, 농담이에요. <laughs> 아니, 농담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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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여기로. 아, 오케이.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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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어, 공간 판단 능력. 여기 어디야? 어, 찌. 아, 잘못 왔어요. 죄송합니다. 문 열어. 왜, 왜, 아, 왼쪽, 오른쪽. 아니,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여기 오잖아, 빨리. 빨리 뛰어. 점프, 점프, 점프. 아, 나 미끄럼틀. 으아, 아, 아, 애들, 애들 오는 거 아니겠지? 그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디? 어, 어, 뭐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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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어, 산 거, 산 거 같아. 어, 지금. 어, 그런 느낌? 아, 오케이. 아주 간단, 간단한 게임이네요? 음, 별, 별, 그, 별로 무섭지도 않고, 어, 별로 무섭지 않고, 어, 여기 나오는 아이들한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어, 날려주고, 어, 여기 앞에서, 어, speedrun 완전, 어, 이, 이 게임, 이 토이, 토이 게임, 어, 토이 게임 이거 프로게이머로 간다. 여기서 내가 방금 길 외웠거든? 여기서 나오는 녀석한테 하이파이브 날려주시고요. 여기로 왜 올라가서 여기 오른쪽으로 바로 꺾어줍니다. 그러면 녀석이 뒤에서 쫓아오는 소리가 들린대요. 뒤 돌아보지 않고요. 그래도 한번 속상하니까 뒤돌아 봐주시고, <laughs> 녀석이 잘 따르고 있나 확인하셔야 돼요. 내려간 다음에 앞으로 쭉 가주세요. 그럼 녀석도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아 진짜 쫓아오네. <laughs> 앞으로 어, 미끄럼틀 싹 미끄럼틀 타주고 오른쪽으로 꺾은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꺾는 부분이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 녀석 잘 쫓아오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녀석이 인코스로 올 수 있으니까. 아, 지, 어 그래서 왼쪽으로, 아니 왼쪽 아니야, 앞으로 앞으로 계속 쭉 가면 돼. 어 쫓아오나요? 잘 쫓아오고 계시네요. 오른쪽으로 꺾어주신 다음에 여기 앞으로 오른쪽 그리고 왼쪽 오른쪽 가면 안 돼요. 어, 어, 문 닫혔어. 어, 어, 문 열어! 지금 문 열어! <laughs> 문 열어. 여기 앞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고 그 다음에 미끄럼틀 한번 타면 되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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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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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막혔어! 막혔어. 이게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야? 이쪽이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거야? 아, 뭔데? 어디로 가야 돼? 어디 어디야? 왜? 아하!
그렇게 무섭진 않고요. 음. 그냥 연기예요. 음. 응? 만져좀 고백 여기 여기야? 뭐야 이거? 이거 회사야? 야, 야, 회사라기에는 뭔가 가정집 같은 분위기가 나는데요. 아, 너무 예쁘다. 나도 나중에 이, 집에 이사하면 이렇게 기분 나쁜 어, 기분 나쁜 장신구 가, 달아놓고 우리 마누라한테 혼나야지. 와, 씨, 정신병 걸렸다 이거. <laughs> 뭐, 아니, 뭐 조명을 빨간 거 써 정육점이냐고. 안녕? 눈 뜰 거지? 눈 뜰 거지? 눈 떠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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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봐. 떠 보라고. 눈 떠봐. 뻔해. 눈 떴구나. 음, 눈 떠서.
You opened my case.
뭐라고? 뭐야, 씨, 끝났어? <laughs> 야, 끝났어? 끝이야? 뭐야, 진짜 끝이야?